안녕하세요, sommungchi입니다. 오늘은 제가 액괴를 하나 소개시켜드리려고 왔는데요. 짜잔!
<laughs>
어머, 어, 옆에 응 소리가 들리실 수도 있을 거지만 이분은 소예님이랍니다.
여기는 제 집이에요. 소연이 집.
소예 집에서 제가 놀러 왔는데 제가 영상 찍고 있어요.
저는 나노블럭 중입니다.
네, 그럼 일단 액괴 꺼내볼게요. 아, 꺼내고 올게. 얘를 다 꺼내고 왔는데 느낌 대박 좋아요. 그리고 화면상에는 지금 굉장히 연한, 연한 핑크색 그 정도로 나와 있는데 실제로는 무슨 색이죠, 소예님?
그거가요?
네.
요거트, 딸기 요거트색.
그럼 그 색이죠?
네.
이렇게 색입니다. 아, 그리고 저 여기 타투 같은 게 있는데 얘는 그냥 제가 데, 데이지라서 걸, 데, 걸스데이 팬 이름이라고 할까?
데이지가 뭐예요, 근데? 지금 옆에서 약간 바스락바스락 하실 수도 있어요.
나노블럭 중이시죠? 아, 아시죠? 얘 정말 느낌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. 한편으로는 저의 살덩이 같기도 하고 살을 조금 떼어온 느낌? 참?
참?
참, 참, 참!
참, 참, 참! 아!
<laughs> 어, 죄송합니다. <laughs>
내가 줬어.
하하. 자, 그러면은 이 액괴 정말 느낌 좋죠? 근데 얘를 다시 만들기에는 좀 시간이, 네.
힘들어요. 왜냐하면
얘 좀 복잡하거든요, 과정이.
얘가 제가 만든 액괴랑 sommungchi님이 만든 액괴랑 섞었어요.
섞었어요. 그래가지고 두 개를 다 만들어야 하기 때문에 좀 복잡한 게 있어서 그냥 액괴 강좌는 안 올리고 이렇게 액괴 소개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액괴 정말 탐나시지 않나요? 여러분도 한번 도전해보세요. 여러분이 막 이렇게 만드시다 보면은 이 액괴 나올지도 몰라요. 아셨죠? 그럼 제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인 거 아죠? 알죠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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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리고 옆에서 바스락바스락 소예님 채널에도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고요. 특히 소예님 채널에 구취하시는 분들 내가 혼내줄 거야. 자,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그럼 안녕. 지금까지 sommungchi였습니다. 그리고 깨알같이 나와주신
소연, 소연이었습니다.
안녕.